자기. 음, 이게 얼마만이고? 거의 한 이 주 안 됐나? 이게 영통으로 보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있다니까. 실물을 반도 못 담는 것 같네. 음, 엄청 보고 싶었다. 근데 일이 좀 더 생기가 내일 또 일찍 나가야 한다. 이번에 그 회장님도 바뀌고 팀원들 인수인계에다 뭐다 해가지고 좀 시끄럽네. 내 말고 움직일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어쩔 수 없지. 딸내미는 자나? 음, 음, 음. 어. 엄마 편하라고 자는 거 진짜 효녀네. 누구 닮아가 이래 이쁘노? 안 본 사이에 좀 큰 것 같다. 얼굴 윤곽도 좀 잡힌 것 같고. 내 말고 니 닮아가 얼마나 다행인가 모른다. 니 닮아야 이쁘지. 내 닮았어 봐. 여잔데 너무 험상궂지 않겠나. 에이, 내 닮았으면 남친 못 사귄다. 아들이면 몰라. 잠든 지 얼마나 됐노? 삼십 분. 앞으로 몇 시간은 더 자겠네. 깨면 니 힘드니까 조용히 나가자. 음, 그냥 대충 배달시키라니까. 음식을 뭐 명절처럼 차려놨노. 니, 아, 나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래 무리하는 거 아니다. 깍두기 살아있네. 이모님이 식사해둔 거 반찬 아직 있지 않나? 누구 닮아가 손이 이래 큰 건지 이해를 못하겠다. 어, 맛있다. 고맙다. 하나.
별거 아니다. 그 면세점 지나가는데 가족이 딸리니까 내 건 안 보이고 니랑 아 것만 보이더라. 작은 거 딸내미 옷. 그 옆에 그 없더나. 음 그래. 시계. 음, 그 시계. 니 거다. 애 키우다 보면 자기 건 잘 안 사게 된다더라고. 캐서 샀다. 음, 여자가 손목이 허해가 되나? 음, 네 손도 봐. 딱이네. 보자마자 딱 네 거다 싶었다. 결혼까지 했으니까 내가 주는 선물 부담스럽니 뭐니 하지 말고 그냥 고마 받아라. 이제 남도 아니다 아이가. 니 나중엔 안 준다고 내 밉다 할걸. 새 시계도 찼으니까 설거지는 내 알아서 할게. 차에서 오래 자가 그런가 잠도 안 온다. 운전도 내가 안 하는데 뭐. 음, 다 먹고 그릇 대충 못 담았나라. 어차피 식세기 돌리면 된다 아이가. 응? 고장났나? 아, 나 참. 아, 일단 먹자. 그 네가 해준 음식에 맛들이니까 다른 건 먹지를 못하겠다. 맛이 없어. 뭐 노바야. 내 벌써 두 그릇째인 거 안 보이나? 아, 이 배 나오는 거 아이가. 아저씨처럼. 어, 자기 깻잎 떼줄게. 뭐 감시하나? 뭐가 불안한데? 설거지 정도는 그냥 하지. 이 뭐 어렵다고. 하는 버릇만 좀 들이면 금방 한다. 안 하다가 하려니까 낯선 거지. 그릇 안 깼는데? 어? 그거 언제 금 갔지? 아, 이게 뭐 제대로 안 되노. 뭘 네가 하노. 그냥 쉬어라. 아, 그냥 쉬어라고. 알겠다.
뭘 저리가. 이렇게 어깨 너머로 보고 배우는 거지. 어? 그거 금 갔는가 확인해봐라. <laughs> 그냥 뒤에서 네 설거지하는 거 보니까 이뻐가지고. 결혼하고 출장 때문에 너무 오래 떨어져 있었다 이거. 뭔 생이별이고 이게. 회장님한테 되도 않은 재롱부려가 그나마 빨리 온 기다. 일주일 더 있으라는 거 신혼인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? 팍팍 불만 표시했다고. 내가 네 허리를 안았지 팔을 안았나. 설거지는 계속해라. 닌 뒷목이 은근 예민하더라. 내보고 설거지 못한다더니 자기도 이래 하니까 영 실력 별론데 내한테만 뭐라 하는 거 억울하네. 살림 잘한다더만 다 거짓말이었네. 그래갖고 설거지 제대로 되겠나? 하던 거 집중해라. 나도 내 일에 집중할 테니까.